안녕하세요, 스카이워커입니다. 앞전에도 한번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 저희가 지금 스케줄에 의해서 이제 거래를 하잖아요. 그래서 판단을 하고 거래를 이제 하는데, 한 간격이 3시간 정도 타임이 비다 보니까 그 사이에는 계속 5분마다 한 번씩 모니터링을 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손실 방어만 하도록 그렇게 지금 코드를 짰었는데, 그 이전에서는 어떻게 했죠? 그 손실 방어하는 방법이 그냥 가격, 매매 가격보다 현재 가격이 뭐 비율별로 어느 정도 비율로 떨어졌을 때만 매도를 하도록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계속 그 AI가 뭐라고 던져주냐 하면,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바꾼 계기가 이것 때문에 바꾼 거였거든요. 이게 지금 이 내용은 그 거래하고 난 다음에 반성하는 부분인데, 거기 AI가 평가를 내린 거 보면 스탑 손실이 경미한 손실로 매도를 촉발시켰다. 이 말은 뭐냐면, 제가 보니까는 제가 1% 다운됐을 때 뭐 40% 팔고, 1.5 했을 때 나머지 금액 50% 팔고, 그 다음에 2% 떨어지면 전량 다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손실 방어를 처리를 했었는데, 그 이제 protection이 너무 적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비트코인 가격은 뭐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는데, 일반적인 그 범위에서, 자연스러운 범위에서 하락 부분을 감수를 해고, 그 하락 부분을 이제 감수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바로 매도를 해버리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그 수익이 내기가 힘들다. 왜냐하면 거기 또 매도에 따른 수수료 나가야 되고, 다시 또 진입을 다시 그 매도한 다음에 다시 진입할 때는 또 높은 가격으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지선하고 저항선을 어느 정도 잡아서 거기에 따른 손실 방어를 하는 게 안 낫겠나 싶어서 이 내용을 한번 AI한테 물어봤었거든요. 그 부분이 여기 보면 위험 단계가 이제 1%, 30% 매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 변동 비율에 따라서만 했었는데, 이거를 카마릴라 피봇이라는 손실 방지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 상승과 하락에 따라서 4단계로, 상승 4단계, 하락 4단계, 그렇게 해서 방어선이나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구축하고 거기에 맞게 상승할 때도 거기에 따라가고 하고, 그 다음에 하강할 때도 가격이 내려갈 때도 지지선에 맞춰서 이제 방어를 하는 그런 식인데, 요것을 저는 좀 뭐 상승할 때는 어차피 AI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놔둬버리고, 요 하락하는 부분을 지지선을 이제 손실 방어로 라인으로 잡기 위해서 요걸 적용을 했거든요. 적용을 해서 각 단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S1, S1, S2, S3, S4라고 나오잖아요. 이 가격에 맞춰서 요거는 구하는 방식은 여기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시스템을 적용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여기 지금도 하고 있는데, 예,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가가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구매가, 매도나 그 다음에 매수나 홀드했을 때 그 시점 가격인 거예요. 그 변동폭을 보고 S1 구간인지 S2 구간인지 S3 구간인지 S4 구간인지를 확인해서, 처음에는 제가 뭐 S1까지 떨어졌을 때 몇 프로 팔고 이렇게 각 구간마다 매도를 치는 형식으로 했었는데, 이게 그렇게 하니까 너무 자꾸 자주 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S1과 S2 구간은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경고만 날리는 거예요. 단지 S3, S4. 근데 제가 계산해봐도 이게 지금 이 S1에서 S4 가격은 전날, 비트코인의 전날 가격, 전날 뭐 고가, 저가, 그다음에 종가 요거 갖고 계산한 거거든요. 아까 계산식에 있듯이 이런 식으로 계산, 카마릴라 피봇 계산 방식에 의해서 계산된 값인데 그렇게 해서 나온 값이거든요. 근데 그 S4 값, 가장 지지가 강한 그 가격선이 보니까 2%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뭐 제가 전에 설정한 거하고 크게 다를 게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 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뭐 가격 변동 사항이 계속 나오죠. 현재 가격이 뭐 S1 구간인지 S2 구간인지 S1 이상인지 뭐 이런 걸 카마릴라 피봇에 의한 지지선의 어느 구간인지를 확인하고, 만약에 S3까지 떨어지면 아마 매도를 할 거예요. S4까지 떨어지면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뭐 이거 말고도 몇 가지 뭐 잔잔한 수정 사항이 있는데 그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지금 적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적용할 게 많아서 그때 적용할 때마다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뭐 하고는 있는데 코드를 짜고 있는데 점점 코드가 너무 길어져서 이게 뭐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결국은 한 번은 AI한테 다시 아예 코드를 좀 간략하게 좀 정리를 좀 해달라고 한번 얘기를 해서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AI가 던져준 대로 코드를 막 추가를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 돌아가는 데 이상은 없는데 코드가 너무 난립이 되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어서 이거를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어느 정도 일정 규모 이상 지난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이 코드 자체를 돌리는 데는 이상은 없으니까, 만약에 오류가 뜨면 어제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로그 화면을 띄워놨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구동되다가 중간중간 오류가 뜨면 여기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 보고 이제 코드를 수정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진행이 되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수익률이 0.87, 수익률이 거의 미미하다. 그래도 뭐 중간에 가격이 한번 여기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가격 자체는 횡보하는 수준의 옆으로 지금 계속 가격이 변동 없이 지금 쭉 흘러가는 형태거든요. 일봉 데이터를 봐도 이건 시간 데이터긴 한데, 보면 어느 시점까지 지금 가격이 오르다가 지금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상태라서 어느 정도는 가격이 안정권에 와버리니까 크게 가격이 오를 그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뭐 여기까지는 했고, AI가 이제 개선 사항을 제안한 게 있어요. 변동성 돌파 전략, 기계학습 모델 도입하는 거랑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전략 도입, multi time frame 분석 강화, 그 다음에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선 활용, 뭐 이런 것들을 제안해 준 게 있어서 이것들도 한번 다 넣어볼 생각입니다. 재밌는 게 있네요. <laughs> 제가 방금 봤는데 이거 있죠, 이거 제가 만든 영상이거든요, 유튜브에. 이 내용을 벌써 지금 이 퍼블렉시티에서, 이 퍼블렉시티가 아니고 이게 클라우드 3.5 소넷인데, 소넷에서 이 자료를 가져와서 이제 이 자료도 참조하네요. <laughs> 물론 여기 보면 이제 그 조코딩님 영상도 있긴 한데, 재밌습니다. <laughs> 제가 만든 영상이 벌써 소스 코드로 사용됐다니. 아무튼 AI가 지금 그 개선 사항을 제안해 준 거를 지금 5가지인데, 요것도 계속 코드에 반영을 해서 한번 계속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